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철 스님의 인용 구절인 우리는 인생의 단계에 따라서 서로 다른 꿈을 꾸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나 꿈을 꾸지 않는 것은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다. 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각자 인생의 단계에 따라 다양한 꿈을 꾸게 됩니다. 어릴 때는 경찰이나 소방관, 스타나 의사, 교수 등 다양한 직업의 꿈을 품기도 하며 성인이 되어 가정을 꾸리고 직장을 다니며 자신만의 목표와 꿈을 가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숙한 인간으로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꿈을 꾸는 것이 아닙니다. 꿈을 꾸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과 열정, 그리고 지속적인 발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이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다면 꿈을 꾸지 않는 것은 인생을 포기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중요한 단계를 거칩니다. 때로는 꿈을 꾸지 않고도 다른 것들에 집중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과 집중은 꿈을 꾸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생을 풍요롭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우리가 인생에서 달려나가는 과정에서는 실패와 어려움이 빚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실패와 어려움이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계속해서 달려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느 순간이 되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살아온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꿈을 꾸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며 그 과정에서 성장하고 발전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인생의 모든 단계에서 꿈을 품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어려움과 실패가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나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므로 성철 스님의 인용 구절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우리는 인생에서 꿈을 꾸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달려나가는 열정과 용기가 필요합니다.